Can you make me a cup of coffee? Thanks.
피규어 에이아이는 범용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을 전문으로 하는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AI 기반 자율동작, 쓰리디 시각 인식, 힘 조절, 모션 플래닝 등의 기술을 핵심으로 하며 단일 기능에 집중하는 다른 기업들과 달리 범용 기능을 가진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마이크로소프트, 오픈AI, 아마존, 엔비디아 등을 비롯한 다양한 빅테크 기업들로부터 대규모 투자를 유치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피규어 에이아이는 약 육억 칠천오백만 달러, 한화 약 팔천팔백억 원을 조달하며 기업 가치를 이십육억 달러로 끌어올렸다고 발표했습니다. 피규어 에이아이는 커피를 타는 것은 물론 스스로 실수를 한 부분을 수정하기도 하고 무거운 짐들도 옮길 수 있다고 합니다. 아직은 걷는 모습이 부자연스러워 보이기도 하지만 빅테크 기업들로부터 투자를 받은 만큼 많은 발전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